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테슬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전 시간에 300달러 인근에서 100달러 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제가 3주 전에 방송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 방송을 보시면 한 달 이내로 단타 칠 수 있다, 단타를 치셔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장기적인 관점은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테슬라는 현재 제가 이제 100달러 간다 예상 적중, 한 달 동안 단타 칠 수 있다는 내용도 적중했고요. 자, 이 테슬라는 패턴이 똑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려갔다 올려버리고 내려갔다 올려버리고 내려갔다 올려버리고 내려갔다 올린다고 했죠. 도움이 많이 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현재 제가 예상한 시나리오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나스닥은 제가 뭐라고 했죠? 2008년도 인근과 똑같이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실제로 똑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 전 방송을 보시면 정확한 증거가 있고요. 자, 나스닥 지수가 고점 때리고 바닥 찍고 여기서 이제 급등하는 요 현상, 지금 요 현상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올 상반기에는 상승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단타 칠 수 있다. 단타 시장이다. 급등주가 엄청 많이 나오는 시장이다. 요 기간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별로 안 올라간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요 시기만 보더라도 나스닥 지수가 20% 이상 단기 급등했고요. 지금하고 매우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기간으로 보면 대략 3개월 정도, 이 시기가 이제 3월 인근에서 한 6월 인근까지 대략 3개월 정도 이제 급등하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요 시기가. 그래서 이제 고점 때리고 바닥 찍고 급등하고 쇼크. 요 순서대로 정확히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어디냐? 지금 여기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정확히 보시면 이제 고점 때리고 바닥 찍고 지금 올라가는 템포. 지금 시장이 좋은 이유가 결과적으로 이제 토끼 몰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지금은 한국 증시도 마찬가지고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전 세계에 있는 투자 자금을 끌어모으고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끌어모은 다음에 쇼크를 날려버릴 거예요. 요 구간에 잘 나오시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반기까지는 이제 실적을 숨길 수 있는 시기라고도 말씀드렸고, 이 그래프대로 간다고 했을 때는 지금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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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쇼크가 올 거예요. 테슬라 주주분들은 제가 예측한 그대로 벌써 두 번째 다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상승이 나오다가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테슬라 50달러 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지금 마찬가지로 계속 반복하고 있잖아요. 고점 라인이 점점 낮아지고 있죠? 낮아지고 있죠? 저점 라인이 계속 깨지고 있죠? 더 내려가고 있죠?
지금은 뭐예요? 전 그래프를 봤을 때 올리는 구간, 올리는 구간 똑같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나온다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잘 피하시라고요. 이제 계속 내가 수익을 맛보다가 그냥 마냥 뭐 멍 때리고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일정 구간까지 내가 들고 갈 생각을 하면서 이제 보유를 하다가 쇼크가 오기 전에, 이런 게 나오기 전에 팔고 나오시라고요. 그래서 이제 테슬라 이 종목 역시도 이 자선사업가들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이 종목을 가지고 장기 투자해야지, 들고 가야지, 5년 있다 팔아야지 이상한 얘기할 시기는 아니고요. 지금 구간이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이게 올라가다가 떨어지잖아요. 올라가다 떨어지고요. 이거 올라가다 떨어질 타이밍이 지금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눈치껏 잘 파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테슬라의 경계선이 어디냐? 딱 이 자리예요, 이 자리. 250에서 300달러 인근이에요. 왜냐면 여기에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고 여기가 오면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세력이 진짜 뭐 봉사활동을 좋아해서 사람들한테 본전을 다 챙겨줄 마음이 있으면 여기까지 올라가고도 남겠지만 세력들은 그렇게 자선사업가들이 아니잖아요. 개미들을 돈을 벌어다 준다. 이 테슬라를 움직이는 세력이 지금 자선사업가여가지고 300달러나 400달러에 테슬라를 매수한 사람들의 본전을 찾아주는 게 세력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세력들은 그렇게 개미들 편이 아니에요. 이 시세를 움직일 때는 기존에 이제 많이 물려있는 자리를 제외하고 올렸다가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그 가격 라인 밑에까지만 올리고 빼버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을 참고하시고 제 방송을 한 편만 보지 마시고 제가 어떤 사이클을 보면서 이 시장을 내다보고 있는지를 정확히 간파를 하세요. 올 상반기에는 제가 시장이 좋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어차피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장기 관점 보는 사람이 어딨어요? 없잖아요. 장기 관점은 저 혼자 그냥 얘기하는 거고, 나중에 테슬라가 50달러 간다. 나중 일이잖아요. 제가 100달러 간 거 예상 적중했고 그 다음에 한 달 이내로 단타 칠 수 있는 기회 온다고 분명 말씀드렸죠. 전 방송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올해는 정말 긴장을 하면서 이 시장을 내다봐야 돼요. 왜냐면 이 시장이 지금 토끼몰이 한다고 제가 이전 시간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토끼몰이가 뭐예요? 집안에 있는 돈 없는 돈 대출을 받아서 다 끌어오게 만든 다음에 주식을 사게 만들어요. 왜냐면 수익의 맛을 지금 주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런 시기에 결국 물리게 돼 있어요. 이런 시기에 사가지고 물린다고요. 예전에는 진짜 상승장이어서 올랐다면 지금은 지뢰밭이에요. 지금 단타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장이 어떻게 정확히 돌아가는지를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이전에 여기 샀어요. 못 나온다고요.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나중에 올라가다가 이제 쭉 빠질 건데, 그래서 이제 예전처럼 이런 식의 사가지고 물렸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제 방송 보시면서 제가 어떤 시야로 보고 있는지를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올해는 상반기까지는 상승장이 이어갈 수 있는데 그 다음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개미들을 유혹해서 물리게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유혹하고 물리게 하고 유혹하고 물리게 하고 이런 패턴, 유혹하고 물리게 만드는 이런 방법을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 주주분들은 이제 만약에 이 테슬라를 샀다가 물린다 그러면 영원히 나올 수 없는 정도의 가격까지 하락할 확률이 높습니다. 역사를 보더라도 이렇게 크게 주목받은 주식들은 나중에 무조건 하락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올라갑니다. 나중 일을 여러분들이 뭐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얘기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이때 매수한 사람들이 나중 일을 생각하고 매수했을까요? 아니죠. 당장 올라가는 단타 맛에 빠져가지고 물린 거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단타를 치시면서 수익을 내시는 것까진 좋은데 이 종목을 가지고 뭐 몇 년간 들고 간다 이런 생각은 그냥 싹 지워버리세요. 제가 왜 이런 패턴들을 다 예상 적중할까요? 모든 주식들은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조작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뭐 몇천만 원, 몇억 가지고 주식을 하신다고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테슬라라는 주식 가지고 몇천억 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조 단위로 매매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한 사람들이 이런 주식을 가지고 조작을 해서 전 세계에 있는 투자자들을 끌어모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 팔고 나가봐요. 여러분들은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요. 끝이에요. 그렇게 된다면. 이 테슬라가 뭐 미래의 가능성이 있다. 답을 정해놓고 대부분 듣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